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H입니다. 자, 오늘은 어, 우리 우주에 있는 또 미래, 지금은 어떻게 미래의 전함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제작하는 거 보러 가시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우주 전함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이것들은 뭐냐면은 어, 미사일이에요. 미사일. 실제로 발사가 되는데 <laughs> 너무 빨라서 눈에 안 보여. 그리고 버튼들을 일부러 밖에 놨어요. 발사되는 모습을 보려고 그러는데 순식간이기 때문에, 자, 일단 나중에 한번 느린 장면으로 돌려보도록 하고, 자, 여기도 미사일, 뒤에 이제 우주전함 미래형입니다. 어, 아직은 없는 거고, 자, 좌측에 또 미사일, 우측에 또 미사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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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이, 사, 사십이, 사, 오, 사, 육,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이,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사 발입니다. 미사일이 총. 그리고 우리 또 전투기 부대, 그리고 이제, 어, 이런, 이런, 이런 거를 뭐라고 하지? <laughs> 어제든지, 어, 대포? 어, 그런 식이고, 마지막 필살기 거대 미사일까지. 우리 만화 같은 거 보면은 우주전함 커다란 거에 거대 미사일 하나 있잖아. 자, 색깔 한번 칠해주고, 거대한 그 미사일 있잖아요. 한마디로 이제 그 마지막 최후의, 최후의 포? 뭐 이런 거죠. 자, 거기다가 우리 한번 어디 보자. 자, 요렇게 돼 있고, 한번 또 있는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웬만하면은 있는 거 다 사용을 내가 할 수 있는 기능들, 이제 이렇게 선풍기 돌아가는 기능, 뭐 이런 거 이렇게 돌아가는 기능, 그리고 미사일 쏘는 기능, 그리고 부스터 달리는 기능, 뭐 이런 거 다 집합을 시켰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자, 여기다가 이제 부가적으로 한번 우리, 어, 어디다 달아줄까? 여기 관제센터. 우주전함이니까 이따가 하늘도 날 수 있으라겠지? 자, 여기다 이렇게 달아주고, 그리고 <laughs> 어디 보자. 뭐 하나를 더 하고 싶은데 달리는 도중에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 다른 거는 부가적으로 여기다가 한번 놓도록 하자. 가자. 자, 저기에는 이제 우리 그 보호막 한번 쫙 놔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laughs> 원래 보호막 삼백 개를 달려고 그랬는데 요즘에 이것저것 패치되면서 이게 한 군데 안 뭉쳐져요, 여러분들. <laughs> 어, 내가 아직도 잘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안 뭉쳐지네, 희한하게. 자, 그렇고, 자, 이제 전함 한번 봅시다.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합시다. 자, 미사일도 보여드렸고, 어디 보자. 일단 이제 시동을 걸 건데, 시동 걸기 전에 올라가서 우리 이제 얘네 이름은 이제 정찰병. 우리 이제 그 우주 비행기들 보면은 전함이라 그러나, 어, 그 전투하는 씬 보면은 이렇게 쬐끄만 비행기 쫙쫙쫙 다 가서 이제 보호 역할도 하지만 정찰도 가고 그러잖아. 쫙 가는 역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전함에서 우리 보통 보면은 그 뭐라 그래야 돼, 보호막이라 그러죠. 그것도 비슷하게, 어, 우리 쉴드, 쉴드 역할 하도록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이제 출발할 때도 <laughs> 저희 차가 되게 많아요. 가자. 던던던던던던던. 자, 또 출발도 준비하는데 굉장히 할 게 많아요. 어디 보자. 우리 출발 준비하는데 일단은, 어, 선풍기와, 선풍기라고 그러지? 이거 우리 <laughs> 헬리콥터에 저 꼭대기에 있는 저걸 뭐라 그러지? 프로펠러? 어, 프로펠러 맞나? 어, 그거와 우리 돌아가는 이거 해주고, 아, 그렇고 요것도 돌아라! 됐다, 다 돈다. <laughs> 자, 준비됐고, 자, 갑시다. 이제 배 출발 준비한다. 자, 일단은 제거해주고, 자, 저기 출현했다, 저기 출현했다. 다 제거. 퍽. 어, 왜 안 내려가냐? 자, 혹시 모르니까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 이거 제거해주고, 저기 출현했다, 저기 출현했다. 자, 정찰부대 출동! 자, 정찰부대 미리 가고 있습니다. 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여러분, 정찰부대 가고 있어. <laughs> 자, 함선 출발! 가자! 적과 싸우러! 두둥둥 두둥. 자, 이제 미사일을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미사일 쏠 때는 잘 봐야 돼요, 이게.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내려가서, 저기 진입하면 이거 또 터질 텐데, 등에 있는 거. 내려가서 잘 봐야 돼요, 여러분들. 이제 가장 큰 거부터 발사할게요. 가장 큰 거 나갑니다. 쓰리, 투, 원. 봤어? 방금 빨간색 나간 거? <laughs> 봤어? 자, 엄청 순식간이죠? 자, 또 미사일 발사하도록 할게요. 자, 우주거 쓰리, 투, 원.
못 봤나 여러분들? <laughs> 지금 살아오지? <laughs> 잘 봐야 돼. 자, 다시 한번, 한번 하나 더. 쓰리, 투, 아, 이렇게 볼까? 쓰리, 아, 이거 여기, 여기 달려있어. 쓰리, 쓰리, 투, 원, 퓨. 아, 너무 순식간이라 눈에 잘 안 보이네요. 마지막 우리 여기 천장에 있는 건 보일 거예요, 여러분들. 투, 원. 아, <laughs> 제 눈에도 안 보이네요, <laughs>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어, 제 눈에도 안 보여요. 어, 너무 빨라갖고 내 눈에도 안 보여. 자, 마지막 또 우리 함선 또 있지. 가자! 발사! 우, 간다! 우와! 불에 탄다! 간다! 우. 어, 자, 일단은 어, 웬만한 기능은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와, 이거 쓰고 싶다. 아, 중요한 게 이 미사일 보는 게 눈으로 잘 안 보이네. 너무 빨라가지고 날아가는 게. 자, 너무 빨라가지고 또 바뀌었어요, 여러분들 여기. <laughs> 바뀌어서 못 움직여. 자, 일단은 공방 왔는데 다른 비행기는 발사를 안 하고, 어디 보자. 아, 이번에는 다른 비행기 발사 안 하고 이번에는 친구들이 알아서 이제 배에 탑승해서, 어, 보통 이제 공방 오면 모르는 사람들이 막 이것저것 눌러보잖아. 어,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조금 아깝다. 어, 이제 여러 명의 의자가 있잖아. 거기 앉아가지고 각자 이제 그 역할을 키면 좋을 텐데. 그치? 각자가 이제 맡은 역할대로 이번에는 이거 미사일 발사, 뭐 발사 하면 엄청 멋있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자, 탑승했습니다. 이제 공방. <laughs> 어, 이제 어디 갈까? 자, 파랑팀이 많은데 파랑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파랑팀 가자. 파랑팀 가서 알키, 어구. 어. 자, 알키로 파랑팀 왔습니다. 여러분들 툭 나왔다. 어, 반응이 없는데? 뭐지? 이 무반응은? 아니, 눈앞에 이런 거대 전함을 놓고 무반응이라니. 안돼! 옆에 이거 안 찍었다고 그러고. 어, 어쩌다 보니까 옆집 같네요. 나왔다. 자, 여기 타, 옆에. 아니, 저번에랑 너무 다른데? 이번에 완전 무반응인데? <laughs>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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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탄다, 탄다, 탄다. 타려나 보다. 공방 잘못 선택했나봐. 반응이 너무 쎄해. 자, 이대로 한번 그럼 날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자. 아, 알키구나. 어, 알키 가자. 오, 전환 가는 것 봐. 오, 간다. 아우, 내가 아까 부섭에서 제대로 안 했죠? 가는 거. 자, 가자.
두두두두두두. 자, 적을 발견하면 미사일을 쏴라. 미사일을 쏴라. 와, 전함 진짜 전함 같아. 이렇게 보니까. 와, 멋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만들고 자화자찬을 하고 있는데. 우. 자, 보호막 발동. 어, 미사일 발사됐어. 어디게 날라갔지, 미사일? 아, 이 버튼 범위에 들어갔나 보네, 여기. 여기. 자, 보호막을 발동했습니다. 자, 요런 채로 한번 또. 아, 미사일 여기 있네. 아, 여기 떨어진 거, 발사된 거. 시동을 끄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만 하려고 그러면은, 아, 얌전히 있을걸. 야, 보호막 안에 있으니까 피가 안 나는 건가? 와, 이거는 <laughs> 사람을 구해서 동시에 켜야겠네. 배가 워낙 크다 보니까 혼자서 하기 감당이 안 되네요. 자, 친구 탑승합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방금 전에 갑자기 급출발해갖고 자살하면은 운전석을 뺏기기 때문에 어, 그렇지. 각자 자리에 앉아가지고 자기 거 키면 돼. 뒤에 두 명 앉았어. 오, 좋아, 좋아, 좋아. 각자가 자기 거 키면 돼. 중요한 건 이걸 안 지웠어. 못 지우고 있어. 지금 자리 뺏길까봐. 자, 배 출발합니다. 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렉 때문에. 아, 친구들이 미사일 쏘고 부스터 쏘고 난리 났어. 봤어, 미사일 렉 때문에 지금. 와, 으아, 렉이다래. 으아. 친구들에게 동시에 발사 누르면 렉 걸려. 우와. 와, 날라갔어. 이 렉 때문에. 우와. <laughs> 안 돼. 어, 다들 날라가고 난리가 났네요, 여러분들. 자, <laughs> 제 우주전함, 어, 다시 분석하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초대형 우주전함 잘 만든 것 같은데, 어, 뭐라 그래야 돼? 기능이 너무 많아서? <laughs> 너무 많은 것도 있고, 이제 아무래도 크기가 끝에서 끝이다 보니까는, 어, 내가 여기 이 센터에서 다 조정을 할 수가 없어. 어, 그래갖고 이제 그 안정적으로, 어, 다 보여줄 수 없는 게 조금 아쉬웠네요. 하늘 나는 거 미사일도 너무 빨라갖고 안 보이고, 나중에는 미사일을, 어, 이 비행기로 대체해서 그 뭐라고 해야 돼, 이 범위 안에서 왔다 갔다 거릴 수 있게, 아, 미사일 같은 거는 그런 식으로 나중에 뭔가를 시작한다 그러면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부스터는 너무 빨라서 눈에 보이질 않아요, 아예. 자, 어쨌든지 마지막 출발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어디 보자. 가자. 어, 또 재밌게 봐주셔서 고맙고, <laughs> 어, 뭔가 뭐라 해야 돼, 퀄리티라든지 기능을, 퀄리티보다 오늘 퀄리티는 퀄리티인데 기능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어, 그 기능을 다 못 보여, 제대로 못 보여드린 점이 좀 아쉽네. 특히나 미사일 같은 거 좀 공을 많이 들였는데 눈에 보이질 않으니까 그게 되게 아쉬, 아쉬웠네요, 여러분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멈춰주고 마지막 도전! 어! 밖으로 튀어나왔어. 계속 이런 현상이 발생한다니까? 밖으로 튀어나온다니까? 자, 일단 마지막 도전인데 안전하게 미호 껴주고 켜주고, 자, 여기서 미사일. 오, 된다! 발사! 미사일! 자, 여기 앞에 벽돌에서 벽돌 부셔보자. 일단 하나 발사해보자. 발사!
아, 어, 눈에 안 보이고요. <laughs> 자, 하늘로 가는 거 거리가 안 닿고 뒤로 가다 죽는 거 아이가? 어, 뒤로 왔다. 자, 하늘로 가는 거 발사! 퓨! 이건 손발사 해볼까? 자, 손발사 가라! 어, 걸렸어. 가라! 어, 걸렸어. 와, 난다. 안돼! 배가 뒤집혔다! 안녕.